자왈, 하례오능언지, 기부족징야. 하나라의 예는 내가 능히 말할 수 있으나 기나라는 이를 증명하기에 부족하다. 은례오능언지, 송부족징야. 은나라의 예는 내가 말할 수 있으나 송나라는 이를 증명하기에 부족하다. 문헌부족고야, 족즉오능장지의. 이는 문헌이 부족하기 때문이니 문헌만 넉넉하다면 나는 능히 이를 증명할 수 있느니라. 공자는 국가 질서를 회복하기 위해 예법을 복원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았습니다. 특히 하나라와 은나라의 예법을 복원하고자 노력했으나 문헌이 부족하여 고증할 수 없었고 이에 공자가 탄식하는 내용입니다.
사상이나 철학은 자기 느낀 대로 주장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역사를 복원함에 있어 역사적 증거가 필요한 이유는 명확한 근거 없이 함부로 주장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. 주장이나 의견은 신뢰할 수 있는 자료와 사실에 기반해야 하며 그렇지 않으면 그 주장은 설득력을 잃게 됩니다. 따라서 역사적 사실을 뒷받침하는 증거는 매우 중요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역사를 복원하는 일은 아니었지만 역사적 고증 없이 제도를 도입했다가 실패한 사례로는 소련의 농업 집단화 정책을 들 수 있습니다. 1930년대 소련은 농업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 농민들을 강제로 집단 농장에 편입시키는 정책을 시행했습니다. 이 과정에서 농민들의 소유권이 박탈되고 기존의 전통적인 농업 방식이 무시되었습니다. 이러한 급진적인 변화는 농민들의 반발을 초래했고 생산성은 오히려 감소했습니다. 결과적으로 이 정책은 대규모 기근을 초래하고 수백만 명의 사망자를 발생시켰습니다. 농업에 관련한 역사적 맥락과 특성을 무시한 채 도입한 제도가 얼마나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사례입니다.